저희 9988 응원단에 저희가 서울에서 오늘 아침부터 내려와서 대구 들렸다가 여기로 왔는데요. 함께 해주신 분들 간단히 또 말씀을 좀 듣겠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최영찬 교수님, 일명 촛불 교수라고 할 정도로 나라의 잘못된 일들을 바로잡고자 열심히 노력하시는 교수님인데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의 동아고등학교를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살던 곳은 매축지라는 곳인데요. 여전히 우리 동네 못 삽니다. 5평, 6평짜리 집에서 다 살고 있죠. 얼마 전에 KBS TV까지 나왔더만요. 부둣가에 있는 그곳 여전히 못 살고 어렵습니다. 제가 부산을 떠난 지가 70년대 후반인데요. 여전히 제가 떠날 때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해운대 빼놓고는 대부분 다 안 달라졌죠. 부산이 지금 몇십 년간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후퇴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습니까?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부산은 야당 도시였습니다. 호남 사람인 김성복 씨가 저희 동네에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 야당 당수들이 우리 동네에서 나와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 당시 부산 되게 잘 살았습니다. 전국에서 2등 도시였습니다. 서울 빼고는. 근데 많이 지금은 마음이 아픕니다.
여보세요?
왜 부산이 이렇게 됐습니까?
아, 지금 김영춘
그동안 너무나 한나라당, 새누리당만 찍어줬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시작했거든요? 라디오인 TV로 하니까.
이번에는 바꿔야 됩니다. 한번 바꿔봅시다.
여보세요? 아, 그러면 그
부산을 다시 살리는 길을 김영춘에서부터 시작합시다.
내가 광고를 못, 광고 좀 하라고.
김영춘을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같이 함께 일하겠습니다.
인터넷에 광고 좀 하라고 그러라고. 그거 시켜가지고. 네, 라디오.
제가 2008년에 저도 사찰을 당했습니다.
아니, 아프리카 TV 라디오인 TV.
운하반대 교수 모임을 서울대학에서부터 시작해서 전국에 2,400여 명의 교수님들이 운하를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부산진으로
왜 제가 운하를 반대했냐고요? 저는 서울에 집이 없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서울에 집 사서 우리도 부동산 좀 해보자 그럴 때 저는 안 그랬습니다. 왜? 내가 살 곳은 부산인데 왜 내가 서울에 집을 사야 되느냐? 그래서 여전히 전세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한국에 처음 서울대학 교수를 갔을 때 93년인데 그때 집을 샀으면 지금쯤 한 10억 원 벌었겠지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살 곳은 부산이고 이 경남지방입니다. 근데 내가 내려와서 살 곳이 물이 들어오는 거 싫어요. 낙동강물 다 버려놓는 운하사업 제가 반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전국에 있는 모든 물을 흘리는 운하사업을 하나요? 그것도 국민들 세금 23조 원을 들여가지고요. 그 돈이면 우리 아이들 전부 무상급식 할 수 있습니다. 무상급식 하는데 3조밖에 안 듭니다.
네, 이런 일을 이명박 정부가 했습니다. 제가 촛불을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무식하고 국민들 못 살게 만드는 이명박 정부 정말 싫습니다. 제가요, 그 사찰을 당할 때 저희 문화반대 교수 모임에 많으신 분들은 대학 총장이 국정원 직원이 찾아와가지고 압력을 넣어서 총장한테 굉장히 혼난 교수님들이 많으세요. 2008년도 3월달에 오마이뉴스에 저희들 성명서가 실려 있습니다. 학원 사찰 그만두라고 70년대, 80년대 하던 일을 이명박 정부 서슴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학원 사찰 그만두라고 성명서를 냈는데도 지난 4년간 저희 교수들 계속해서 끊임없이 사찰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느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이런 시대로 가게 만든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한나라당, 이름 바꾼 새누리당입니다. 여러분, 제가 75년에 동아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요. 그 당시에 서울에 고려대학, 연세대학 가지 않고 부산대학 갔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서울에 있는 웬만한 대학보다 다 못한 대학들이 되었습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려면 지역의 일꾼들이 남아서 지역에서 공부하고 지역의 인재를 키워야 됩니다. 그러려면 부산대학을 서울대학 수준만큼 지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학에 대한 지원은 눈꽃만큼도 늘리지 않고 지방대학을 천대시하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지방대학이 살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명박 정부는 작년에 아시다시피 재작년부터 서울대학을 법인화하기 위해서 온갖 시도를 다했습니다. 제가 온몸을 다해서 막으려고 했습니다만은 막지 못했습니다. 재작년 12월 달에 1분 만에 날치기 통과해서 서울대학교 법인화 법안 통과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국립대학 하나가 법인화가 됐습니다. 다른 지방대학들 전부 다 법인화시키려고 했지요. 저희가 작년 5월달에 학생들이 저희 대학 본관을 한 달 동안 점거를 했습니다. 그 바람에 부산대학과 경북대학은 법인화되지 않았습니다. 부산대학 교수들, 경북대학 교수들이 나서서 반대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명박 정부는 전부 법인화하려고 했습니다. 법인화하면 정부 예산 지원 안 해도 되거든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국립대학이 20%가 채 안 됩니다. 국립대학은 등록금이 쌉니다. 사립대학이 반값입니다. 국립대학이 많으면 많을수록 반값 등록금 저절로 됩니다. 그런데 왜 국립대학을 없애려고 하는 겁니까? 부산대학 많이 지원해야 됩니다. 더 많은 국립대학을 부산에 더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부산의 인재들이 서울로 빠져나가지 않고 부산에서 산업을 키우면서 부산에서 사업을 하면서 부산의 경제를 키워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명박 정부는 국립대학을 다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거기에 결연히 맞서서 싸웠습니다만 국회의원 쪽수가 부족해서 못했습니다. 김영춘 의원 같은 분이 국회에 계셨으면 막을 수 있었을 겁니다. 이번에 부산에서도 다시 한번 바꿔주십시오. 김영춘 의원 반드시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부산에 국립대학 부산대학이 서울에 있는 웬만한 대학보다 낫게 만들어주십시오. 제가 3년 전부터 경기도 교육청에서 무상급식 추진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김상곤 교육감하고 같이 무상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산은 좀 늦게 됐습니다. 왜냐고요? 한나라당이 반대하고 한나라당 시장이 반대를 하고 그래서 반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전국에서 무상급식 안 하는 데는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산이 무상급식 추진해서 많이 늦습니다. 우리 김영춘 후보께서 무상급식에 관한 법률 제정을 위해서 많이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무상급식 지원에 대해서 중앙정부에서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참 힘듭니다. 50% 예산, 이거를 지방정부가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지방에 재정이 많지 않습니다. 부산 재정 넉넉하지 않습니다. 아이들 급식만큼은 중앙정부가 지원해야 됩니다. 이건 교육 아닙니까? 초중고등학교는 의무교육입니다. 왜 이것을 지방에 있는 분들이 예산을 지원해야 됩니까? 이러한 잘못된 관행이나 법은 바꿔야 됩니다. 저희가 무상급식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법안을 만들었습니다만은 국회 통과가 안 됩니다. 왜요? 한나라당 새누리당이 그동안 막았기 때문입니다. 김영춘은 무상급식을 해서 굉장히 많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김영춘 의원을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김영춘 의원을 국회로 보내서 부산에서도 친환경 무상급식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제가 부산을 들어온 지 수십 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다시 돌아올 부산 열심히 서울에서 돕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여러분들이 할 일을 다 하시고요. 이제는 부산도 한번 바꿔서 돌아오고 싶은 부산, 잘 사는 부산, 일자리가 많은 부산, 경제가 잘 되는 부산, 행복한 사람들이 많은 부산, 아름다운 부산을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길에 김영춘 의원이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반드시 당선시켜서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김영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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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춘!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